한글처럼 쉽게 배우는 훈민한자 강의 사 급 한자학습편 제이십오 강 구 번 해와 달에 관련자입니다. 먼저 원, 원망할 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원통한 일을 당하여 근심에 쌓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원망할 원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누워 뒹굴 원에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누워 뒹굴 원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괴로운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마음심을 결합하여 원망할 원, 원한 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누워 뒹굴 원은 원통한 일을 당하여 저녁에 저녁석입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며 근심과 걱정에 쌓여 무릎을 구부리고 뒤척거리는 것을 나타내어 무릎마디 절입니다. 일 누워 뒹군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원망할 원은 원통한 일을 당하여 근심에 쌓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 뒹구는 괴로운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원망한다 또 원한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원망이 있고 원한이 맺힌 이 원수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원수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원망할 원, 원한 원, 원수원입니다. 다음은 옮길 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모판에서 어, 모를 뽑아내어 모를 쪄서 본밭에 본논에 옮겨 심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옮길 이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벼와 변에 마늘딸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벼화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마늘딸을 결합하여 옮길 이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옮길 이는 벽실을 못자리에 뿌려서 모가 어느 정도 자라면 그 많은 모를 옮겨 심듯이 일 옮긴다는 뜻이며 보기로 이동이 있고, 모를 옮겨 심으니 이 못 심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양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옮길 이, 못 심을 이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원망할 원은 누워 뒹굴 원 밑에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원통한 일을 당하여 근심에 쌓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 뒹구는 괴로운 마음심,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누워 뒹굴 원 밑에 마음심을 결합하면 원망할 원, 또 원한 원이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원수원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옮길 이입니다. 옮길 이는 벼화변에 마늘딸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벽실을 못자리에 뿌리고 그 모가 어느 정도 자라면 마늘딸, 그 많은 벼를 본밭에 곧 본 벼가 자라는 그 논에 옮겨 심는다는 뜻을 나타내서 벼화변에 마늘딸을 결합하여 옮길 이가 되었고 또 그 뜻이 모심을 이가 되었습니다. 훈과음은 옮길 이입니다.
다음은 새길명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정으로 쪼아서 돌판에 글자를 새기는 그림이 있습니다. 새길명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쇠금변의 이름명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쇠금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이름명을 결합하여 새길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새길명은 쇠붙이로 만든 종이나 가마솥 따위에 이름을 지어 이를 새긴다는 뜻이며 보기로 명각이 있고, 쇠나 돌에 새긴 글이 이 금석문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비명이 있고, 금석에 새긴 예, 글을 새기면 오래 지워지지 않듯이 잊지 않고 마음 깊이 간직해야 하는 삼 교훈의 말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좌우명이나 명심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새길명, 금석문명, 교훈의 말명입니다. 다음은 액체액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큰 나무의 줄기에서 즙액을 뽑아내는 그림이 있습니다. 액체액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수변에 밤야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강물의 뜻을 나타내는 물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밤야를 결합하여 액체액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액체액은 깊은 강물의 물속이 잘 보이지 않고 그 내용을 알 수 없는 것을 어두운 밤에 비유하여 기체나 고체와 달리 강물은 일 액체라는 뜻이며 보기로 액체가 있고, 초목의 껍질에서 나오는 물이 이 진 또는 즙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즙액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액체액, 진액, 즙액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새길명은 쇠금변의 이름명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쇠로 만든 종이나 가마솥 따위의 이름명, 이름을 지어서 새긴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새길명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금석문명, 그리고 또 어, 교훈의 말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쇠금변의 이름명을 결합하면 새길명이 됩니다. 훈과 음은 새길명입니다. 다음은 액체액입니다. 액체액은 물수변의 밤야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물수는 강물이라는 뜻이고, 또 그 강물의 깊이, 깊은 곳이 잘 보이지 않는 것과 밤야, 밤이 어두워서 밤에는 잘 보이지 않는 것이 공통점을 나타내어서 그 강물은 기체나 고체와는 달리 액체라는 뜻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물수변의 밤야를 결합하여 액체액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진액, 즙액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문서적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글을 쓰던 죽간의 그림이 있습니다. 문서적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대나무죽 밑에 바깔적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대나무죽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바깔적을 결합하여 문서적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바깔적은 밭을 쟁기질하여 쟁기뢰입니다. 갈아놓은 모습을 고기를 썰어서 햇볕에 말리는 것에 비유하여 고기를 썰어서 말린 것을 상형한 옛석을 결합하였습니다. 이를 바꾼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문서적은 종이가 발명되기 이전에 아득한 옛날에 대나무 조각에 글씨를 써서 끈으로 엮어 만든 서적을 쟁기로 갈아놓은 밭이랑에 비유하여 일 문서 또 서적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서적이 있고, 문서로 등록한 이 호적 또는 등록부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학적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문서적, 서적적, 호적적, 등록부적입니다. 다음은 종가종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그 집의 종가에서 제사를 받들어 모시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종가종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진면 안에 보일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진면 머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제사상의 뜻을 나타내는 보일시를 결합하여 종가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종가종은 집의 조상의 신을 상징하는 위패를 모시는 제사상이 있는 집이 일 종가, 근본 또 으뜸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종가가 있고, 위패를 모시는 이 종묘 또는 사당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종묘가 있고, 조상이 같은 성씨가 삼 종씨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종씨가 있고, 초자연적인 신앙과 근본이 되는 가르침이 사 종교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종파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종가종, 근본종, 으뜸종, 종묘종, 사당종, 종씨종, 종교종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문서적은 대나무죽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바깔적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 뜻은 종이가 발명되기 전에 아득한 옛날에 대나무 조각에 글씨를 써서 끈으로 엮어 만든 서적을 쟁기로 밭을 갈아놓은 그 밭이랑에 비유하여 문서적이 되었고, 또 문서로 만든 서적이라는 뜻을 나타내 서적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 호적적, 등록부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죽 머리 밑에 쟁기뢰와 예석을 결합한 바깔적을 결합하면 문서적이 됩니다. 훈과 음은 문서적, 서적적입니다. 다음은 종가종입니다. 종가종은 진면 머리 밑에 보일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 뜻은 집의 조상의 신을 상징하는 제사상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집이 그 집안의 종가라는 뜻을 나타내서 종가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 근본종, 으뜸종, 그리고 종묘종, 사당종, 그리고 종씨종, 종교종이 되었습니다. 집면 밑에 보일시를 결합하면 종가종이 됩니다. 다음은 높일숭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종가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높일숭의 짜임은 대전에서는 종가종의 매산을 결합했는데 소전에서는 매산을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종가종을 결합했고, 해서에서도 이 소전의 글자 모양대로 매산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종가종을 결합하여 높일숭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높일숭은 눈에 보이는 산이 높듯이 조상의 위패를 모시고 받드는 종가나 종묘를 받들어 일 높인다 또 공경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숭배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높일 숭, 공경할 숭입니다. 다음은 제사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제사를 지낼 때 제사상의 음식을 잘 차려 있는지 또 그 순서가 바른지 살피는 그림이 있습니다. 제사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고기육에 또우와 보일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고기육이 육달로 변형하고 다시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왼편 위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손우가 변형한 또우가 또우를 결합하고 그 밑에 제사상의 뜻을 나타내는 보일시를 결합하여 제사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제사제는 고기를 비롯한 여러 가지 음식을 손으로 제사상에 올려놓고 지내는 일, 제사 또 제사 지낸다는 뜻이며 보기로 제물이 있고 제사를 지내듯, 지내듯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치르는 이 행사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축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제사 지낼제, 제사, 제사제, 제사 지낼제, 그리고 행사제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높일숭은 매산 밑에 종가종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 뜻은 매산, 산이 높듯이 종가종, 조상의 위패를 모시고 받드는 그 종가를, 종가나 종묘를 받들어서 높인다는 뜻을 나타내서 높일숭, 또 공경한다는 뜻을 나타내서 공경할 숭이 되었습니다. 훈과 음은 높일 숭, 공경할 숭입니다. 다음은 제사제입니다. 제사제는 고기육이 변형한 육달월이 다시 글자의 모양에 따라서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왼쪽 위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또 우가 변형한 모양을 결합했는데 그 뜻은 손입니다. 그래서 고기, 고기를 비롯하여 여러가지 제사 음식을 손으로 보일시, 보일시는 제사상의 뜻입니다. 제사상에 차려놓고 제사를 지낸다는 뜻을 나타내서 제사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사 지낼 제이고 그 뜻이 파생하여 행사제가 되었습니다. 훈과 음은 제사제, 제사 지낼 제, 행사제입니다. 다음은 사귈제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제사를 치르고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자연히 사람들이 사귀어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사귈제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언덕부변에 제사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언덕부가 글자의 변에 쓰이는 모양으로 획주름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제사제를 결합하여 사귈제, 즈음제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사귈제는 산 언덕에서 제사를 지낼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고 이를 사귄다는 뜻이며 보기로 교제가 있고 제사를 지내는 이 즈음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차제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사귈제, 즈음제입니다. 다음은 살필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밤하늘에 망원경으로 별을 관찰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살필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진면 안에 제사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진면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제사제를 결합하여 살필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살필찰은 집에서 제사를 지낼 때 제사 음식을 빠짐없이 마련하여 제자리에 진설하고 절차에 소홀함이 없도록 주의하여 이를 살핀다는 뜻이며 보기로 시찰이 있고 사물을 자세히 살펴서 이 상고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고찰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살필찰, 상고할 찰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사길제는 언덕부변에 제사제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산 언덕에서 큰 제사를 지내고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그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고 서로 사귄다는 뜻을 나타내서 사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덕부변에 제사제를 결합하면 사길제가 되고, 또 음식을 나누어 먹고 제사를 지내는 그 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즈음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덕부변에 제사제를 결합하면 사길제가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즈음제가 됩니다. 다음은 살필찰입니다. 살필찰은 진면 아래에 제사제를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제사를 지낼 때에는 제사 음식을 빠짐없이 진설하고 절차에 소홀함이 없도록 잘 살핀다는 뜻을 나타내서 진면 밑에 제사제를 결합하여 살필찰이 되었고, 또 사물을 상세히 살펴서 고찰한다는 뜻을 나타내서 상고할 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면 머리 밑에 제사제를 결합하면 살필 찰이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상고할 찰이 됩니다. 훈과 음은 살필 찰입니다.